어, 교육부 차관님,
네.
어, 올해 한 해 이슈가 되었던 자사고 문제, 저희 국회의원 백오십일 명의 동의를 얻어서 어? 부동의 요구서를 보낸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상산고가 이천삼 년 그 김대중 정부 때 시작해서 가장 지금 교사, 학부형, 학생이 만족도가 최고 만점인 학교인 것도 아시죠?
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승환 교육감의 그 독선으로 그 평가 기준을 팔십 점, 칠십 점을 열 개 교육청은 칠십 점인데 팔십 점으로 올려놓고 또 법적으로 자율적인 사회적 통합 전형을 강제로 또 해서 그거를 우리 국회의원들이 동의를 받아보니까 백오십일 명이 아니라 거의 이백 명 가깝게 다 동의를 해, 해주셨어요. 실질적으로 서명은 그렇게 했지만. 그런데 어떻게 교육부에서 열 개 교육청이 칠십 점으로 해놓고 전라북도 교육감만 팔십 점으로 해놓은 게 어떻게 재량권으로 그냥 인정해 주셨습니까? 그거 답변해 주십시오.
예, 어, 각 그 교육청별로 교육 환경이 다르고 또 교육청의 추구하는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요. 저희들은 교육감의 그 재량사항은 또 교육청의 자율적인 권한은 충분히 존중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요, 다른 데 칠십 점인데 다음에 구십 점으로 해놔도 이제 할 말이 없잖아요.
네.
동의권 발동이 그렇게 한 겁니까? 교육부에 저는 동의권을 주, 주, 저, 법으로 준 것은 그러한 불공평을 형평성 있게 대한민국 교육이지 전라북도 교육 독재 뭐 교육공화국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국회의원들이 부동의 요구서를 할 때 그거의 문제를 제기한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그,
앞으로 구십 점 돼도 재량권인지.
그 재량의 범위는 뭐 일률적으로 얘기하기가 이렇게 간단치는 않습니다만, 어, 남용이 되지 않는 한 그 저희들이 존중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 교육부에서 동의권을 발동했는데 김성환 교육감은 사과 한마디 없이 또 그거에 대해서 어, 소송을 대법원에 건지 아시죠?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어, 그 또한 예, 교육청의 권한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고 저희들은 성실하게 소송에 그 대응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교육감의 행태에 대해서. 세상에 백칠십육 건의 소송을 걸어서 돈 육억 칠억이 세금이 나갔어요. 보니까. 도대체 교육감이 교육을 위해서 해야지 소송, 소송 전문가가 돼 있어요. 보니까. 그거 좀 제대로 교육부에서 관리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여쭤보고 또 싶은 것은 지금 열 개 학교는 동의해 주셔버렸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가처분 신청이 다 받아들여져서 삼 년, 사 년 동안 대법원까지 올라갈 때 소송전이 벌어져요. 아니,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일반고 제대로 하면 됐지. 왜 자사고를 건드려 가지고 계속 이렇게 폐, 폐지시키고 또 가처분 신청하고 또 그렇게 삼 년 대법원까지 가고 이런 악순환을 왜 계속 해야 되느냐. 제가 걱-, 걱정하는 건 뭐냐면 열 개 취소를 시켰는데 열 개가 다 가처분 신청이 된 거예요. 답변해 보세요.
예, 지금은 그 가처분 신청에 대한 그 결과일 뿐이고 본안 소송은 저희들은 다르게 나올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자사고 문제는 원래 어, 어, 지지난 정부에 그 생겼습니다만, 그 설립을 했습니다만 원래부터 오 년 주기로 평가를 해가지고 설립 목적의 달성 여부를 그렇게 평가해서 그 지속 여부를 결정하도록 그렇게 설계가 돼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 전부 다 옛날에 창의적 교육, 자율적 교육, 그런 수월성 교육 받아서 다 이렇게 고시 패스하고 됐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그 학교를 김대중 정부 때 쭉 이렇게 이십 년 가깝게 이렇게 해왔어요. 해왔는데 왜 이렇게 계속 악순환을 만드냐 이거죠, 정부가. 어? 그러면 지금 내년에 이제 여기 내년에 보면 마흔여덟 곳이 또 이렇게 평가를 할 거거든요. 또 똑같은 악순환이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교육부에서 근본적으로 일반교에 대한 수월성, 일반교에 대한 교육 수준 높이는 데 집중하고 여기 자, 자기 사립, 사립학교에서 사립학교 돈 다 내가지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제대로 기준을 다시 정해서 이러한 것이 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주실 요망합니다.
예, 저희들 그 일반 고등학교 역량 강화에 대해서 더 노력하고 또 자사고 정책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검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행안부 장관님, 제가, 제가 전주에서 지역장벽 깨고 지역균형 발전시키자고 보수왕 옷을 입고 삼십이 년 만에 당선돼서 지금 네 번째 지금, 지금 예결위원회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우리 예산은 많이 지금 균형, 우리 차관님 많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제 좀, 좀 균형이 잡혔는데 근본적으로 운동장이 잘못됐어요. 자, 이거 보시면 한번 보세요. 저 자료 한번 보세요. 이 삼십삼 년 전에 광역시 한번 만들 때 그 전주가 옛날 백 년 전에 삼 대 도시였는데 광역시가 안 되는 바람에 저렇게 참 전라북도 십팔 조, 충청북도 십오 조 예산이 나머지 다 두 배, 세 배입니다. 이게 삼십삼 년간에 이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 버린 거야. 그거 그 다음 장 보세요. 이, 그 다음 장 보시면은 이 호남 제일문이 전주인데 옛날에는 광주가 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명이 전주였고. 근데 광역시 승격 이전에는 두 배 차이였는데 지금 전주 광주가 네 배 차이의 예산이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장 보세요.
그 구십칠 년에 울산하고 전주가 같이 광역시로 올라갔다가 또 한 번 떨어지는 바람에 울산하고 지금 전주가 그 불과 이십 년 동안에 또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버려요. 그래서 행안부 장관님, 이번 특례시 만든다고 했는데 백만 이상 또 네 개를 이렇게 정부에서 올렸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아까 얘기한 충청북도, 전라북도가 행정도시로서 균형 발전시키는데 절대 필요한데 도시의 인구만 올라왔다고 백만 명만 해서야 되겠느냐.
예, 예.
그래서 그거와 포함해서 충청북도 청주하고 전주하고를 특례시를 포함해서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타당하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행안부 장관님 의견을 주십시오.
예, 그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을 제가 전주 방문했을 때도 다 들었고요. 네. 또, 또 시장님이나 여러분들한테 다 들었습니다. 그런 광역시가 안 됐기 때문에 너무 많은 차이가 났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지방자치법 개정안에는 인구 기준으로 해서 백만으로 해서 했던 게 행안부 공식 입장이었고, 그래서 개정안에는 그렇게 반영이 됐습니다만은 지금 국회에는 여러 의원님들로부터 많은 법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그런 부분을 잘 논의해 주셨으면 저희가 거기에 따라서 입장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이 법을 만들 때 행안부의 정부의 동의를 많이 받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의견을 듣기만 하지 마시고 타당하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함께 동의를 하는 마음을 그러한 이제 시그널을 예를 들어서 행안부에 주신다든지 해가지고라도 이번에 꼭 들어가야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첫 번에 탈락돼서 두 배 차이 나고 또 십 년 후에 또 두 배 차이. 이번 특례시에서도 빠지면 전라북도의 도청 소재지인 전주가 더 또 밀릴 것 같아요. 이 운동장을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운동장 만들 때 꼭 행안부, 행안부 장관께서 균형 발전 차원에서 더 깊이 생각하시고 국회에서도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노력해서 정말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내다봤을 때 제대로 체계 잡힌 그러한 균형 발전 도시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위해서는 꼭 인구만이 아니라 지역도 함께 보면서 어우러내는 그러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장관님 말씀 주십시오.
예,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기존에 개정안 나온 거 외에 어느 정도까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현실적으로. 왜냐하면 오십만 이상 도시가 한 열한 개가 또 그런 희망을 하고 있고 또 청주, 전주 다 그런 요청사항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지금 법안과 다른 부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찬성한다 말씀드리긴 상당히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회의 그 논의 과정을 보고 예, 저희가 그 유연성
근데 예, 예. 어쨌든 저거에 대한 도표를 보시면서 참 공감은 되시죠?
예, 예. 예, 예. 저, 저런 부분도 충분히 다 들었습니다. 제가.
예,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제가 전주에 내려가서 이천십 년에 도지사 출마해가지고 팔 년간을 그, 그 지역장비 깬다고 거기 내가 한 번 한 번 만나다 보니까 가슴이 응어리가 져 있어요. 어? 옛날에 최고의 전라가명 전주인데 전주가 이리 밀리고 저리 밀려가지고 지금 현재 그래갖고 지금 칠십만 명이 사인 저 서명을 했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전주문화특별시를 만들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특별시 대신으로라도 이번에 특례시를 포함해서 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또 대통령의 공약사항에도 접근하는 방법. 두루뭉실해가지고 제가 여기 나온 의미가 없어요. 좀 두루뭉실하는 거를 조금 초점 맞춰서 한번.
예, 그래서 그거 이제 명확하게 특정해서 말씀드리기가 진짜 어렵다는 걸 드리고 저희가 충분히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게 지금은 행정 명칭만 부여하는 건데 약간의 그 재정 특례 이런 게 되면은 또 다른 도시하고도 관계가 예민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충분히 가미해, 감안해서 이렇게 우리가 국회에서도 논의하고 저희 정부하고도 같이 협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화면 좀 띄워주세요. 음, 오늘 새만금에 대한 질의를 하겠습니다. 새만금에 오늘 질의를 하면 시간이 없으니까 좀 어, 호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토부 장관님 오셨어요?
네, 일 차관 나와 있습니다.
장관님, 농식품부 장관님, 또
네.
나와 있습니다.
해수부 장관님,
네, 해수부 차관 나와 있습니다.
차관 나왔어요? 여가부 장관님, 여가부 장관님 저기 연결이 됩니다. 또 행안부 장관님, 뭐 또 차관님 나오셨네요.
네.
환경부 장관님, 예. 산림청장,
네.
새만금 청장님.
예, 나왔습니다.
지금 호명하신 분들은 잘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가주십시오. 지금 그 이천이십 년이면 엠피가 끝나는데 우리 총리님, 새만금 위원회 작년 재작년에도 계속 말씀드려서 위원장님이신 총리님께서 얼마나 여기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갖고 할 것이냐가 중요한데 지금 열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새만금 위원들이 지금 올해 한 번도 없이 서면회의 한 번밖에 안 했어요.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 시점에 있는데 총리님께서 너무 관심이 또 없어진 거야.
그 안건에 따라서 서면회의로 해도 될 때는 서면회의로 하고요. 웬만하면 대면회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한번 다음 장 한번 보세요. 지금, 에, 제가 처음 와서 얘기해서 육천사백억이 일조 천억까지 올라가서 많이 예산 반영은 됐는데 현재 십구 년 현재 보십시오. 현재 전부 해봐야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이게 이천이십 년까지 엠피이기 때문에 지금 십구 년이니까 저거에 대한 에, 조정하고 보완하고 하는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 되거든요. 어, 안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 총리님이 관심이 부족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저거를 우리 저, 어, 부총리 또 여기 위원들하고 함께해서 그 근본적인 글로벌 경제 중심지로 좀 꼭, 예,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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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지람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시간이 큰일 났다 이거. 우리 국토부 장관님, 지금 새만금 예타를, 공항 예타에 면제됐어요.
네, 차관입니다.
근데 거기 수요, 인적 수요는 부족합니다.
네.
그러니까 새만금 공항이 만들어지면 거기에 필요한 엠알오가 됐든 훈련장이 됐든 민수용 공장이 됐든 거기에 맞게 계획을 앞으로 엠피 때 세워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해수부 장관님, 해수부 장관님 계세요?
예, 차관입니다.
해수부 장관님은 지금 계속 얘기했더니 이제 드디어 이 차 신항만 기본계획에 의한 크루즈, 이거 넘겨주세요. 어, 크루즈 이십이만 톤이 들어가서 드디어 그러한 마이스 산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는데, 지금 기재부에서 제이 차 신항만 건설 기본 계획을 세웠는데 이번 예산이 기재부 차관님 그 칠십육억이 요청돼야 하는데 또 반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그거 유념해서 꼭 계획을 세워주시고요.
일선석 설계를 반영했습니다.
예, 그다음, 예, 그다음에 여가부 장관님, 잼버리 대회가 이천이십삼 년 있는데 조직위와 정부 지원위원회를 빨리 구성하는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엄청 열심히 하고.
아, <laughs> 열심히 빨리 그 국장한테 한번 보고해 주십시오.
네.
우리 행안부 장관님, 그 잼버리 대회의 사무국 구성 이거 적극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 더 관심 갖고 꼭 해주시기를 요망합니다.
네. 네네. 네.
환경부 장관님, 제가 왕궁 축산단지는 천사백을 들여 칠 년 동안 해결을 했는데 그 밑에 김제 용지라는 데에서 거기에 그 축산단지 그 냄새가 신, 저기, 어, 혁신도시까지 그냥 확대돼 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되는지 알고 계시죠?
네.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그거 지금 현재 용역 이억을 들여서 진행이 됐는데 그거 거기가 지금 에이아이 지역으로 그 보상비만 천사백억 들어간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완전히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이번 장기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그 부분을 꼭 유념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산림청장님.
네.
아니, 그 청장님 예산 만들어줬더니 왜 집행률이 이렇게 떨어져요? 집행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지금 휴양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뭐 지금 순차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집행률을 높일 수 있도록 우리 새만금 청장님, 새만금 청장님 어디 계세요?
예, 예.
새만금 청장님 잘 안 보여요. 새만금 청장이 집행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계되는 기관들을 정말 열심히 다니시고 저희 의회에도 좀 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발로 뛰어야 이게 일이 제대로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쉽지만 질문 시간이 끝났습니다. 제재 질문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임종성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